시편 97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니 온 땅아 뛸 듯이 기뻐하여라. 많은 섬들아 즐거워하여라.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러쌌다. 정의와 공평이 그 왕좌의 기초다. 불이 그 앞에서 나와서 에워싼 대적을 불사른다. 그의 번개가 세상을 번쩍번쩍 비추면 땅이 보고서 두려워 떤다. 신들은 주님 앞에서 온 땅의 주님 앞에서 초처럼 녹아버린다. 하늘은 그의 의로우심을 선포하고 만백성은 그의 영광을 본다. 조각된 신상을 섬기는 자는 누구나 수치를 당할 것이며 헛된 우상을 자랑하는 자들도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모든 신들아 주님 앞에 엎드려라. 주님이 공의로우심을 시온이 듣고 즐거워하며 유다의 딸들이 기뻐 외칩니다. 주님은 온 땅을 다스리는 가장 높으신 분이시고 어느 신들보다 더 높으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악을 미워하여라. 주님은 그의 성도를 지켜주시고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주신다. 빛은 의인에게 비치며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 즐거움이 샘처럼 솟을 것이다. 함께 의인들아 주님을 기뻐하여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감사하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 거하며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을 깨우시고 말씀을 통해서 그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 주시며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하루를 충만한 성령 충만한 그러한 삶으로 진행해 갈 수 있도록 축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시편 97편 제목은 의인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습니다. 본 시편 97편은 95편, 96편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루어져가는 의로운 통치와 권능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97편의 핵심 요절은 8절에 하늘은 그의 의로우심을 선포하고 만백성은 그의 영광을 본다. 네. 주목해야 될 말씀은 그의 영광을 본다가 되겠습니다.
제가 양로병원 사역을 하면서 한 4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히스패닉 할머니 한 분이 오셨어요. 한 분이 오셨는데 그 찬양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분이 찬양을 좋아하면서 찬양을 하면은 꼭 그 뒤에서 큰 소리로 Gloria a Dios, Gloria a Dios 항상 외쳐요. 그러니까 한국 성도분들이 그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신경질적인 반응을 좀 일으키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도 Gloria a Dios 외치니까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입 닥쳐 그러더라고요. 시끄러워, 입 닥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줬어요. 그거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다 그렇게 해석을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할머니가 Gloria a Dios 하면 모든 사람이 거기 있는 분들이 전부 따라서 해요. Gloria a Dios, Gloria a Dios. 예. 영광, 예. 하나님의 영광. 참 듣기 좋은 말이죠. 네. 세상에서는 그 영광하면은 참 품위가 있고 가치가 있고 인정되고 이름이 빛나고 또 자랑스러운 영예스러운 그러한 낱말이 되겠죠. 네, 영광. 네. 그래서 영광하면은 높으신 분들을 만나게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인사를 하죠? 이렇게 인사하죠. 만나뵈서 참 큰 영광입니다. 그러죠. 네. 또 영화배우나 음악가 같은 사람들이 뭐 그래미상이라든가 뭐 한국의 대종상 같은 그런 연말에 시상식도 보면 상 받았을 때 한번 눈물 막 흘리면서 그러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네. 네. 영광에는 이 성경에서 나오는 영광에는 두 종류의 영광이 있습니다. 네, 두 종류의 영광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보니까 땅에 속한 영광이 있다 그랬고 하늘에 속한 영광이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해의 영광이 따로 있고 또 별의 영광이 따로 있고 달의 영광이 따로 있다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최종적인 영광은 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아난 영광입니다. 그것을 부활의 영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참 많이 나오는 그 단어가 꼽으라면 영광을 꼽을 수 있어요. 오늘도 본문에 영광이 나오죠. 네. 그의 영광을 본다. 하늘은 의로우심을 선포하고 만백성은 그의 영광을 본다 그랬죠. 사실 영광이라는 단어가 성도들에게 많이 보급되기 시작한 것은 종교개혁 이후입니다. 네.
중세시대에는 성경 자체가 없었어요. 네. 필사 성경이 있었는데 그것도 교황이나 성직자들이나 뭐 왕이나 이런 사람들만 몇 권 갖고 있었고 성경을 보급하지 않았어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활자가 나와가지고 성경이 보급될 때는 그 교황청에서 아예 성경을 평신도들은 읽지를 못하게 했어요. 아예 읽지 못하게 해서 영광이 무슨 말인지 몰라요. 네. 그래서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핵심 표어가 있는데, 핵심 표어가 뭐냐면은 Soli Deo Gloria입니다. Soli Deo Gloria. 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기회가 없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Soli Deo Gloria. 네. 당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뺏어갔던 사람들 있죠. 교황, 왕, 성직자, 영주, 또 때로는 수도사 이런 사람들이 영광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신교가 생겨나면서 신앙 고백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당신네들이 영광을 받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이렇게 외치게 됐죠. 오늘은 성경에서 나오는 영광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에 대하여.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사실은 보면은 실체적인 개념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자신을 드러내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주 경이롭고 신비롭고 아주 놀라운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네. 출애굽기 16장 10절에 보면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그랬죠. 구름 속에 하나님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더라 그랬습니다. 또 출애굽기 33장에 보면은 이제 약속의 땅을 이제 애굽에서 나온 지 한 2년 정도 되었을 때에 약속의 땅을 하나님께서 나는 안 들어가겠다, 니들과 같이 안 가겠다 그러죠. 네. 모세에게 시내산을 떠나라 명하시면서 나는 너희들과 같이 가지 않겠다. 그래. 너희들은 너무 고집세고 말을 안 듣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과 함께 가다가는 너희들 다 없애버릴 것 같다 그러죠. 네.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 안 가시면 나도 못 가겠습니다. 그랬죠. 하나님 안 가면 나도 못 가겠습니다. 네. 나도 못 가겠습니다. 하나님 안 가면 내가 왜 가겠습니까? 하면서 막 떼를 쓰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러면 나 대신에 한 천사를 내가 보내주마. 그 천사와 같이 가거라. 그래서 모세가 난 못 갑니다. 끝까지 우기는 거예요. 난 못 갑니다. 네. 하나님 안 가시는데 내가 왜 갑니까? 그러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러면 네 요구를 들어주마. 함께 가겠다. 그러고서 그때 모세가 한 말이 있죠. 모세가 한 말이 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그러죠. 네. 모세는 사실 매우 궁금했던 거예요. 어떤 형체, 어떤 실체를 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네. 그걸 하나님 알고 계셨어요. 그걸 이해하고 계셨어요. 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33장 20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나의 얼굴은 보이지 않겠다. 왜냐하면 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기 때문에 얼굴은 보이지 않겠다. 네. 그러나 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에다가 반석의 그 움푹 파인 틈새에다 집어넣고 나의 손바닥으로 너의 눈을 가리고 내가 지나가겠다. 그리고 손바닥을 거둘 때는 나의 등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랬죠. 어떤 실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영광은 신비한 형상 움직이는 실체로 나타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다 죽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하나님을 보면은 누구든지 다 죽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하나님을 봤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는 거예요. 다 죽으니까. 죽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봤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실체는 없는 거예요. 아니, 영이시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떤 실체가 없어요. 형체가 없어요. 그러면 영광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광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원어에서 보는 건 카보드라 그러는데 그것은 뭐냐면 어떠한 하나님께서 일을 계획하시면서 추진해 나갈 때에 나타나는 힘과 능력, 권능, 네, 이것이라 했어요. 근데 그 힘이 엄청나게 무겁다 그랬어요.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그 힘이 하나님의 영광이다. 카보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지구가 이렇게 돌더라도 엄청난 힘에 의해서 도는데도 사람들은 그걸 느낄 수가 없어요. 네. 네. 엄청난 힘에 의해서 돌아가지만은 지구가 돌고 있지만은 그 힘을 눈으로 볼 수 없듯이 나타나는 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 네. 우리가 이러한 현상을 보는 것. 그건 영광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영광. 신약성경 요한복음 14장에 보니까 빌립이 하나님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했죠. 그래서 빌립이 주님에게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죠. 네, 하나님의 아들이라니까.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 그랬죠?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그러죠. 네. 예수님도 원래는 사실 형체가 없으신 분이에요. 신인 동형격이지만 원래는 형체가 없으신 분이에요. 예수님도요. 네. 왜냐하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됐다 그랬기 때문에, 네. 형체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빌립이 오해한 거는 하나님이 어떤 형상으로 나타나게 바라는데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떤 형체라 그러면은 우리가 뭐 예수님의 아버지니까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기대했겠죠. 보여달라니까 예를 들면 뭐 하얀 수염, 뭐 하얀 백발머리, 뭐 그런 거, 네. 하얀 눈썹, 뭐 이런 거. 네. 그런데 빌립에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 있어요. 그 말을 하면서 14장에 똑같은 14장에 나오는 말이죠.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 주겠다. 이것은 아들로 하여금 영광을 받으시게 함이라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영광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신다고 약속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뭘로 나타나냐면은 표적과 기사예요. 우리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 기적이라 그래서 기적. 네, 그건 병고침이에요. 병고침으로 나타났어요. 표적과 기사, 병고침과 이적 행함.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신약시대에 와서 이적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네. 어떻게 나타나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그 현장을 주님께서는 항상 그곳에서 병고침이 있었어요. 네. 죽은 자를 살렸죠. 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은 병고침이었었어요. 네. 네. 병고침은 수다한 무리들이, 허다한 무리들이 따랐고 허다한 사람들이 병을 고쳤다 그랬어요. 성경에서 나온 것, 우리 기록한 것 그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병자들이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네. 병고침이 왜 중요한가? 네. 병고침은요, 곧 죄사함을 받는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병고침이 필요한 거예요. 네. 마가복음 2장에 보면은 네 명의 친구들이, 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가버나움의 어떤 회당 같은 어떤 집에 모였을 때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네 명의 친구들이 천장 지붕을 뚫었어요. 그러니 뭐 예수님이 설교했다면 우당탕탕 하는 소리가 막 났겠죠. 막 뚫고 그냥 자기 그 중풍병자 친구를 그 네 명이서 줄을 달아가지고서 침상을 갖다가 그 침대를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걸 달아서 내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내려놓았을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 네 친구의 이 믿음을 보시고 그랬어요. 네. 그 병을 고쳐주셨는데 병을 처음에 고쳐준 게 아니에요. 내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에게 뭐라 그랬냐면 곧바로 네 죄 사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고 죄사함을 받은 게 아니고 네 친구의 믿음을 보고 병고침을 허락하셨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네. 지붕 뚫어야 돼요. 네. 네. 믿음의 사람들이 지붕을 뚫고 병자를 내려야 돼요. 네. 우리가 이번에 이사 가는데도 그것도 지붕 뚫읍시다. 네. 영적으로 지붕을 뚫어가지고, 네, 많은 죄인들을 주님 앞에 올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용사들이 그 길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죄사함을 받고 난 뒤에 병고침을 받죠. 그러고 난 뒤에 개역개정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장면이 또 나오죠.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가 오라버니가 이제 죽었어요. 네. 죽지 않을 줄 알았는데 주님 말씀대로 죽지 않을 때 죽어버렸죠. 썩어서 이제 나흘간 동안 이제 냄새가 나도록 썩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네. 영광, 부활과 영생을 믿는 거예요. 내 안에, 우리 성도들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나타나게끔 돼 있어요. 네. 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늘 볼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에요. 네. 요즘 사람들이 그러죠. 교회가 부흥 안 된다. 네, 막 뭐 젊은 사람들이 뭐 안 믿어요. 네. 전도해도 전도가 안 돼요. 교회 사람들이 막 자꾸 떠나요. 그런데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구원받는 사람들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니, 교회는 부흥 안 되는데 왜 그렇게 구원받는 사람들은 더 많을까? 네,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요즘 시대에 가장 어려운 병, 암이라는 병 있죠. 그게 보니까요, 그게 아주 질기더라고요. 그냥 병 걸려서 금세 죽는 게 아니라 뭐 옛날 같으면 뭐 장티푸스 같은 거 걸리면 뭐 콜레라 같은 거 걸리면 뭐 열흘 안에도 죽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이 암이라는 병은 잘 안 죽더라고요. 1년, 2년씩 막 걸려서 사는 동안에 그 시기에 전도하면 백발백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저도 작년에 전도한 사람 중에 암 환자를 결신시킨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한 거예요. 전부 다 거의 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네. 하나님께서 암을 준 이유, 이런 어려운 불치병을 준 이유가 그 기간 동안에 전도하라고. 네. 제가 아는 분은 작년에 담낭암을 걸리셨는데 한 2년 동안 고생을 했어요. 의사는 한 6개월이면 돌아가신다 그래가지고 저는 열심히 전도하고 하는데 안 죽어. 1년 6개월 동안 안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전도를 했죠. 나 안 믿어. 근데 마지막 죽기 석 달 전에 결신을 하고 예수를 믿고, 네.
목사님들이 와가지고 장례식 다 치르고. 그러니까는 저는 그래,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영혼 구원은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환자들 특히. 네. 환자들에게 전도하면요, 결국은 믿어요. 결국은 믿어요. 근데 그 시간을 이렇게 끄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천국으로 불러들이기 위해서, 그게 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병고침. 네. 네, 세 번째는 참 조금 전에 그렇게 얘기한 거는 환자들에게는, 환우에게는 참 애석하고 좀 안타까운 일이고 또 암울한 얘기 같지만은 사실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사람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은 표면적으로는 안 나타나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네, 교회는 부흥이 안 돼도. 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나타난다 그랬어요. 네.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죠. 착한 행실을 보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네. 사람들은 착한 행실 그러면은 따지죠. 네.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2장 26절에는 영혼이 없는 몸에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죽은 믿음이다 그랬어요. 예. 그러면 착한 행실이 왜 중요하냐면요, 착한 행실은 바로 율법의 계명의 대강령이 되는 첫 번째 하나님 사랑, 두 번째 내 이웃 사랑. 네. 이웃 사랑. 사실 착한 행실은 이웃 사랑의 제2계명의 뿌리예요. 네. 착한 행실이 없으면 절대로 이웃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본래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에 안 돼요. 착한 행실이 있어야 그 이웃도 사랑하게 되는 거 나타나는 것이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이 영광에 대해서 주의할 것이 있어요. 네. 성도들에게만. 그게 뭐냐면은 영광을 돌리는 것이 있는 반면에 영광을 또 가리는 것이 있어요. 네. 영광을 가리는 것. 네. 이건 믿는 성도들에 해당하는 얘기죠. 영광을 돌리는 대신에 또 어떤 사람들은 영광을 가려버려. 네.
사실 뭐 불신자들이 뭐 영광하면 뭐 알겠습니까? 영광 잘 모르죠. 예. 주의할 것은 영광을 가리는 일에는 아주 세세한 일, 작은 일에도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이게 혹시 영광을 가리는 일이 아닌가, 아주 작은 일에도. 예. 이런 것만 주의하더라도, 예, 우리가 영광을 가리는 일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볼게요. CBS 영화관에 사람들이 이제 영화를 보려고 쭉 길 이제 표를 살려고 줄을 쭉 섰습니다. 그런데 맨 뒤에 목사님 부부가 뒤에 이제 맨 뒷부분에 이제 서 있었고, 같은 교회 이제 권사님은 맨 앞줄에 서 있었어요. 근데 권사님이 목사님 보고 그럽니다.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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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다 듣는데 목사님, 이 앞에 와서 서세요. 앞에 와서 서세요. 예. 새치기 하라는 얘기죠. 목사님 내 앞에 와서 서세요. 그러니까 또 목사님이 우물쭈물하다가 슬그머니 그 앞에 와서 섭니다. 네, 사람들이 다 보는데. 네, 그러면서 목사님이 하는 말, 고마워 권사님. 네, 그러면서 참 많이 복 받을게요. 네. 이런 모습들을 세상 사람들이 보게 되면요, 아, 목사님이 새치기 한다. 작은 일이잖아요. 굉장히 작은 일이지만 그런 일들을 통해서 영광을 가리는 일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은 행실에 있어서 착한 행실이라는 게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우리가 막 남을 돕고 하는 이런 것보다도 올바르게, 예, 올바르게 사람들에게 보여야 돼요. 이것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영광을 배우고 영광을 통해서 그 능력을 알게 되고 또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새롭게 장소 이전을 해서 이제 교회를 세울 때 제가 원하는 거는 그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한 영광을 통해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기 원해요. 수많은 병자들이 와서 치료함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구원하는 옳은 길로 우리가 인도하는 그러한 교회. 양적인 부흥보다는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교회. 지붕을 뚫고 내 친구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나타나는 믿음으로 통한 환자들을 내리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또 감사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가 수많은 병자를 치유할 수 있고 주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악귀들이 떠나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은사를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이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도구가 돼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겠나이다. 또 우리가 작은 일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말씀에 비추어서 올바른 길을, 올바른 처세를, 올바른 행위를 하게 하시옵시고 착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